목차를 이제 찾아가는 과정으로 이제 문제 옆에다가는 뭐 산림경영학 뭐 몇 페이지, 그 다음에 어떤 문제는 뭐 임업토목공학 뭐 몇 페이지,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그 별도로 이제 checking을 해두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각 checking을 해둔 그걸 거기서 이제 각 과목별로 이제 산림경영학은 산림경영학 따로, 조림학은 조림학 따로, 그 다음에 뭐 산림공학은 뭐 산림공학 따로, 사방공학은 사방공학 따로, 뭐 그 다음에 뭐 산림과 임업기술은 산림과 임업기술 따로, 이런 식으로 이제 각 과목별로 이제 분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했던 게 이제 그 각 과목별로 먼저 뭐 산림 뭐 경영학부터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직접 그 이제 문제를 쓰고 이제 오픈 북 형태로 그 출처 그 표시해 놓은 부분 따라가 가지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지속 가능한 산림 경영의 뭐 패러다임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은 그 해당 그 페이지를 찾아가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개요 부분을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요구하는 부분 이제 본론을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결론을 작성하는 형태로 그렇게 이제 나름 이제 정리해 가면서 이제 그렇게 이제 과목별로 이제 분류가 이제 끝나고, 과목별 이제 분류가 끝나고 정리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저 개인만의 체계적으로 이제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이제 갖추기 위해 가지고 이제 서브 노트를 이제 만들기 이제 시작했죠. 그렇게 이제 서브 노트를 이제 만들기까지 제가 한 대략적으로 한 6개월, 한 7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그 저만의 이제 서브 노트를 갖추고 나고 나니까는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공부를 할 때는 훨씬 그 수월하게 진행되더라 라는 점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 그 산림 그 기술사 스터디 과정도 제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문제풀이 그 과정을 하면서 이제 각 개인별로 이제 그 서브 노트를 이제 만드는 그 과정으로서 이런 그 스터디를 그 진행해 보려고 그렇게 지금 컨셉을 지금 잡고 있으니까는 많이 아마 활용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혼자서 이제 독학으로 이제 공부하다가 이제 그 다른 사람들은 또 이제 어떻게 공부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또 굉장히 또 궁금한 부분도 있었고 또 혹시나 또 도움 받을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생각했던 게 스터디를 그 구성을 했습니다. 그 블로그에 올리신 모금 답안 서브 노트대로 시험장에 그대로 작성하셨는지 거기서 내용을 더 많이 추가를 했습니다. 서브 노트 그것만 그대로 보셨다가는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서브노트를 그렇게 정리를 하면서 뭐 각종 그 이론들을 이제 여기저기 이제 그 대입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복합적으로 응용을 한다든지 활용을 한다든지 그렇게 이제 갔기 때문에 그건 이제 제 서브노트니까요. 그렇게 이제 그 시험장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됐는데, 처음 그 제 그 서브노트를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제 그 블로그에 올린 거 그 아마 굉장히 좀 그 공부하시는데 시간이 아마 좀 많이 걸리지 않을까. 차라리 그것보다는 본인이 직접 그 문제가 있으면은 그 문제를 그 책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본인만의 나름 한번 생각을 한번 적어보는 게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랬고 제가 이제 그 공부를 하면서 그 스터디에 대한 그 이제 구성에, 스터디 구성에 대한 이제 필요성을 제가 느껴가지고 초기 이제 그 경기도 성남에서 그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조경 그 기술사 필기 합격하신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때 이제 그 면접 그 준비하는 과정이었는데 이제 자기도 이제 그 이제 산림 그 기술사를 한번 따보겠다 해가지고 이제 성남에서 한 그때 3명이었는가 4명이었는가 그렇게 했었고, 저는 이제 진주에 있기 때문에 가서 이제 뭐 답안은 이제 어떻게 작성을 보통 하는지 좀 피드백 받고 좀 많이 좀 도움도 받았죠. 그런데 이제 스터디를 하다 보니까는 약간 좀 이제 거리적인 부분도 있고 이제 그런 그 부분 여러 가지 약간 좀 그런 저한테 약간 애로사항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오래는 하지 못하고 스터디를 파했다라는 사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가다가 제가 이제 진주에서 이제 우연히 이제 그 104회 이제 8월달 시험 치러 갔다가 여기 이제 그 산림 그 기술사 필기 시험 치르는 분, 이제 선배님 그 두 분이 계셨는데, 제가 이제 과거에 이제 설계라든지 감리를 하면서 이제 만났던 분들, 그분들이 이제 우연히 이제 만나가지고 9월달 이제 발표 났을 때 3명 다 그때 다 불합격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한번 뭉치자. 그래가지고 같이 이제 그 스터디 결성해가지고 이제 산림기술사 공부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모의고사는 이제 어떻게 했냐고 하면은 3명 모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공부가 되었다고 이제 판단이 되었기 때문에 매주 이제 주말마다 있잖아요. 뭐 토요일이라든지 일요일마다 아침 9시까지 도서관에서 모여가지고 그 하프 모의고사 형태로 그 2교시까지만 그 모의고사 이제 계속 이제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점심 식사하고 이제 다시 이제 도서관에 이제 모여가지고 이제 본인이 이제 풀었던 문제들 이제 어떤 식으로 작성을 했는지 이제 서로 이제 비교하고, 또 어떤 식으로 이제 서술하는지 좀 이제 보고 배울 거 있으면은 내 걸로 만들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이제 진행하니까는 내 스스로가 이제 좀 발전하는 그런 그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그 주변에 혹시 그 산림 그 기술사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은 그 같이 그 스터디를 한번 구성하는 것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게 이제 만약에 이제 뭐 술자리 모임이 된다라든지 그렇게 돼버리면은 과감하게 이제 파하고 나오는 게 낫겠죠. 근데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어느 정도 그 다 공부하는 사람들이라 그러면은 예, 그 정도까지는 안 가더라고요. 저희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하면서 이제 간간히 중간에 뭐 시험 끝나고 뭐 이제 모여가지고 이제 뭐 기념해서 뭐 술 한잔 한다든지 뭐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하면서 공부할 때는 공부하고, 네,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과는 3명이서 작년 그 107회 그 필기시험 다 같이 합격을 했고요. 면접에서는 아쉽게도 저 혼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으로 그 스터디 이제 진행할 때도 이제 그 과거 이제 기출 문제, 제가 이제 그 다음 주부터 이제 그 문제 그 풀이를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 그 이때까지 지금 제가 이제 그 기출 문제를 이제 분석해 놓은 게 있습니다. 최소 이제 그 2회 이상 나왔던 문제들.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좀 빈도수가 굉장히 높았던 문제, 뭐 한 10회 이상 나온 문제도 있고요. 특히 뭐 산림의 뭐 기능이라든지 뭐 사방댐의 뭐 안정조건이라든지 이런 문제들. 그러니까는 이제 빈도수가 높을수록 굉장히 중요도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부분이 중점적으로 총 문제 수로 따지면은 아마 대략적으로 120문제가 조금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걸 이제 계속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저녁 9시부터 한 2시간가량 제가 이제 그 필기 합격하는 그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답안 작성을 했는지 그 보여주는 형태로 그냥 참고하시라는 의미에서, 네, 그렇게 그런 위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는, 네, 많이 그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산림 그 기술사 공부를 하시면서 이건 이제 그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그 처음 공부를 하면서 뭐 조경기술사님 그 블로그에도 한번 가보고, 그 다음에 뭐 토목 그 시공 그 기술사님 그 블로그에도 많이 가보고, 그리고 여러 그 다른 그 종목 그 기술사님들 그 블로그에 가보면서 그 도대체 그 필기시험을 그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그 보니까 공통적인 부분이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제 쉬운 그 공부를 하시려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쉬운 그 공부라고 하면은 그 눈으로 보는 공부 있죠. 그냥 그 책상에다가 책을 펴놓고 계속 눈으로 읽어보면서 아하, 이런 게 이런 게 있구나 라고 그렇게 이제 눈으로 보면서 외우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기술사라는 시험은 손으로 쓰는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문제를 이제 처음에는 이제 뭐 아직 그 처음 그 공부를 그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뭐 기본 그 용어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뭐 이론에 대한 그 기초 지식이 많이 이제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픈 북을 하시면서 이제 나름 이제 그 문제에 대한 이제 답안을 이제 많이 작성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수준이 좀 올라왔다라고 생각되시는 분은 이제 아예 안 보고 그냥 문제만 쓰고 그 이제 답안을 이제 나름 이제 쭉 작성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오픈 북 형태로 가가지고 어떠한 내용들이 빠졌는지 그 빈 공간에다가 이제 빨간색 볼펜을 가지고 이제 내용을 이제 보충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도서관에 앉아 있으면은 일단은 그 하루에 그 문제 풀 거리를 이제 가지고 갑니다. 그 약술형은 보통 하루에 한 6문제 정도 풀었고요. 그 서술형 25점짜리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8문제 정도 이제 풀었는데, 그게 그렇더라고요. 이제 처음에는 아는 게 없어요. 뭔가 머릿속에는 막 이게 막 내용들이 막 맴돌긴 하는데 이게 막상 쓰려고 하면은 막 안 써지는 막 그런 거 있거든요. 그게 막 되면서 이제 나중에 또 이제 그 서브노트 펼쳐가지고 어떤 내용들이 빠졌는지 옆에 이제 그 온통 그 붉은색 그 볼펜 붉은색으로 온통 그 도배가 될 정도로 그렇게 되다가 이게 한 번 반복하고 두 번 반복하고 세 번 반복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내가 진짜 말 그대로 서브노트에 있는 내용 그란 토시 한 개 안 틀리고 그대로 쓰는 지금 경지까지 올라오는 단계가 있으니까는 이 부분도 아마 많이 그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산림 그 기술사 그 공부를 하시면서 이제 여러 가지 또 이제 뭐 지침이라든지 뭐 서적 말고도 이제 다양한 그 자료들을 이제 그 활용할 필요성이 있을 것인데, 그 애드포스트라고 있거든요. 그 제 그 블로그에 보시면은 그 제 블로그 그 하단에 그 보시면은 각종 뭐 공법이라든지 이런 그 내용들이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삼복 기초공사에 대해서 이제 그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 놓은 부분인데, 이제 이렇게 이론을 보시다가 보시면은 이제 뭐 비탈 다듬기 공법이라든지 땅속 흙막이, 삼복 흙막이, 뭐 돌쌓기, 뭐 누구막이, 뭐 삼복수로 이런 그 다양한 그 공법들이 있는데, 여기 밑에 각종 보시면은 그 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 사이트도 한번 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도움되는 거는 없을 것 같은데, 그 공법에 대한 그 설명을 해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이제 들어가서 이제 뭐 견적 요청할 때도 활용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공법에 대해서 이제 뭐 표준도라든지 아니면은 그 공법에 대한 뭐 정의, 그리고 그 회사에서 뭐 개발 뭐 목적이라든지 그런 그 자료를 그 요청하시면은 그 자료 그 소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는 이 부분도 많이 그 활용하시면은 많은 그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산림 그 기술사 그 스터디 이제 그 방송을 이제 진행을 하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처음에는 이제 오프라인 그 모임 형태로 그 진행을 그 해주려고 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제가 이제 지금 진주에 살고 있는데 뭐 서울이라든지 뭐 대전, 대구, 부산 거기서 이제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뭐 약간 좀 시간상이라든지 뭐 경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애로사항이 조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구상을 했던 게 이제 이거 아프리카 그 방송 통해 가지고 온라인 형태로 이제 혹시나 좀 이 강의 듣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은 들어와서 이제 듣고, 그리고 도움 받아갈 부분 있으면은 도움 받아가는 게 훨씬 효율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방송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그 과거 이제 기출 문제를 바탕으로 최소 이제 그 2회 이상 나왔던 문제들 바탕으로 이제 그 답안을 이제 어떻게 작성할 건지 설명드릴 거니까는 그 활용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답안 작성은 이제 제가 그 합격 당시에 그 답안 작성했던 것을 바탕으로 할 거니까는, 물론 그게 뭐 100% 맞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나름 이제 활용하시는 데에서는 많이 도움이 되실 거니까는 많이 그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산림 그 기술사 스터디를 이제 진행하면서 좀 아직까지도 좀 사실 좀 아마 많이 좀 지루한 부분도 좀 있을 거예요. 지금 제가 혼자서 지금 이게 뭐 책, 좀 말을 하는 게 좀 많이 좀 서툴다 보니까는 조금 뭐 이게 뭐 책 읽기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뭐 발표하는 것도 아니고 좀 그런 약간 좀 어중간한 그런 지금 체계가 되고 있는데, 제가 아직까지는 뭐 실력적으로도 좀, 예, 그 120문제는 10점짜리 그 약술형 문제하고 2, 3, 4교시 그 서술형 문제 총 포함해서 120문제가량 됩니다. 120문제 조금 안 되고 110문제 아마 조금 넘을 겁니다. 예. 그렇게 이제 제가 이제 강의를 해 드릴 거고요. 아직까지는 제가 실력적으로 좀 많이 좀 미숙하고, 제가 좀 이게 좀 남들 앞에서 좀 이게 뭐 발표하는 능력이라든지 뭐 이런 좀 많이 좀 부족한 부분도 많으니까는 좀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좀 양해해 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좀 응원해 주실 부분은 좀 응원해 주시고, 저도 좀 힘 좀 나게끔, 예, 그렇게 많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사실 뭐 제가 이거 설명을 드리는데 뭐 귀에 뭐 착착 감긴다거나 그런 건 없죠. 좀 많이 좀 지루하시죠? 그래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그 산림 그 기술사 그 스터디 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일방적으로 이제 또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제 또 여러분들께서 이제 또 이제 제가 모르는 부분을 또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실무 경험을 쌓으면서 또 알고 계시는 부분도 많을 거니까는 이제 서로 서로가 이제 제가 이제 혹시나 이제 120문제 풀이는, 예, 가급적이면은 7월 30일이 그 시험이죠. 지금 제가 디데이를 보니까는 한 79일 정도 남아 있던데, 예, 가급적이면 120문제 한번 로테이션을 7월 시험 전까지는 한 번쯤은 돌려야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그 7월 말에 이제 시험을 이제 치러 가셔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그 전까지는, 예, 120문제 로테이션 완료 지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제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번 그 혹시나 뭐 공부가 뭐 이런 분들 되게 많던데, 아, 나는 아직까지도 서브노트 목차는 120개보다는 훨씬 많습니다.
일단은 그 7월 그 30일 날 그 시험은 무조건 한번 응시를 해보시고 자기가 뭐, 아, 나는 뭐 아직 뭐 공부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번 시험은 건너뛸래 라는 생각 갖지 마시고요. 일단은 최대한 내가 알고 있는 것만큼만이라도 답안지에 한번 서술을 해보고, 그리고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평가를 받아본다라고 생각을 하고 꼭 이번 7월 30일 접수를 하시고 시험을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제 나중에 이제 거기 답안에 대한 점수가 어느 정도로 나오는지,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공부 방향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게 굉장히 도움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2014년도 1월 1일 처음 그 공부하면서 2월 1일이었던가 그때 그 102회 시험이었는데 그냥 무작정 가서 시험 쳤습니다. 답안지 1교시 총 14페이지 중에서 4페이지 밖에 못 쓰고요. 2, 3, 4교시도 한 4페이지를 못 넘기겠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뭐 다 모르는 문제지만서도 짜낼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짜내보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점수를 이제 받아보고, 아, 방향성은 아, 이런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겠다. 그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꼭 7월 30일 시험 건너뛰지 마시고 꼭 그 시험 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제가 그 산림 그 기술사 이제 필기 과정 이제 스터디 진행 위주로 이제 저녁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저녁 9시에 그 진행을 할 건데, 이제 혹시나 제가 이제 뭐 결과가 뭐 좋다라든지 이런 그 부분이 발생을 해가지고 현장이 이제 그 산림 사업을 많이 이제 수행하게 된다. 뭐 예를 들면은 뭐 임도 측량을 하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소나무 재선충 그 조사를 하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사방댐 측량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이 부분도 제가 이제 그 현장 자체에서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그 물론 측량을 하면서 측량을 이렇게 이렇게 한다라는 걸 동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을 하고 그 콘텐츠를 다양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는 예, 많이 혹시나 뭐 도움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많이 얻어갈 수 있으면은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혹시나 그 옆에 이제 또 그 있으면은 이제 그 같이 그 공부하실 분들 많이 좀 그 산림 그 기술사 홍보하셔가지고 같이 그 시험 칠 수 있게끔 많이 그 홍보하시고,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제 이렇게 뭐 도움 드리려는 의도에 대해서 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사람들 좀 많이 듣고, 예, 그런 그 시스템 구축할 수 있게끔, 예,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시험을 많이 치면 칠수록 혹시 합격률 혹시 보셨나요? 산림 기술사, 산림 기술사 필기 합격률 이번 그거 100, 이번 108회였죠. 108회 50몇 명 시험 쳐가지고 한 명 합격했던데 5%도 안 되죠. 제가 합격할 때는 거의 한 25% 정도였는데, 이게 대략적으로 이게 산림 기술사뿐만 아니고 다른 종목 기술사도 보니까는 필기시험 합격률은 대략적으로 한 5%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은 지금 현재 우리 산림기술사 응시인원이 지금 되게 지금 사실 적긴 적습니다. 기사 인원에 비해 가지고. 제가 과거에 블로그에 한번 포스팅한 글 혹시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조경 기술사하고 한번 산림기술사를 비교하는 걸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기사시험 같은 경우에는 물론 조경기술사가 더 많은데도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거든요. 그런데 조경기술사는 대략 한 700명 되는가? 1년에 700명 정도. 산림기술사도 지금 한 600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1년에. 그런데 산림기술사 응시인원은 되게 차이가 많이 나요. 조경기술사는 거의 한 1년에 한 200명 가까이가 시험을 치는 것 같은데, 산림기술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0명 언저리 왔다 갔다 지금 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따지면은 이게 만약에 산림 기술사가 1년에 응시인원이 100명 미만으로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1년에 두 번 시행하는 시험을 1년에 한 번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 특히 이제 공부하시는 입장에서는 그래도 1년에 한 번 시험 치는 것보다는 두 번 치고 오히려 세 번 치는 게 훨씬 더 기회가 더 많잖아요. 그런 부분 염두에 두셔가지고 혹시나 주변에 좀 의향이라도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그냥 끄집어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시험 치고, 예, 그렇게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필기 합격률 대략적으로 한 5% 정도 맞추면은 50명이 응시를 했다고 가정을 할 때 한 2명에서 3명 정도가 합격하는 시험을 만약에 이제 뭐 인원수가 만약에 좀 많이 늘었다. 물론 이제 거기에 상응하는 실력도 같이 되겠죠. 그래가지고 뭐 100명 응시를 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그래도 한 5% 그 비율 정도 맞춰가지고 합격 인원이 뭐 한 5명, 뭐 6명, 7명 그렇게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뭐 저기 뭐 공단 뭐 내에서 뭐 어떻게 뭐 평가를 하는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예, 대략적으로 이제 합격률을 그렇게 따라간다고 하면은 예, 그렇게 한번 인원수를 좀 한번 늘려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해요. 저는 이제 옆에 이제 주변 혹시나 산림그 기술사에 대해서 생각은 가지고 있는 사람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실제적으로 접수를 해놓고 시험을 안 치러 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나는 그냥 공부량도 부족하고 공부할 시간도 없다라는 핑계로 시험을 안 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던데, 조금 안타깝긴 좀 안타까운 부분도 있더라고요. 이왕이면은 같이 좀 시험 치면서 같이 공부하면은 같이 좀 더 발전도 하고 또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예, 그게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수험생들끼리도 그렇게 이제 뭉치면 뭉칠수록 이제 그 불합리한 뭐 평가 체계라든지 이제 그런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이의도 한번 제기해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많이 뽑는다는 얘기는요. 이게 모르겠어요. 공단 자체에서는 제가 이제 그 작년부터 작년 그 2월달 시험에 있었죠. 그 필기시험 한 대략적으로 50여 명 정도 시험을 쳤는데 합격자 아무도 없었어요. 아, 그거 그 뭐 기술사 그 확대 그 뭐 30%, 그 30% 관련해 가지고 이번에 제가 그 면접을 보러 가니까는 그 면접 그 볼 때 그 상황 그 설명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런저런 이제 막 설명하시다가 옆에 이제 누가 이제 어떤 분이 질문을 던졌어요. 그 국회에서 그 보니까는 이제 그 산림 그 기술사 합격률을 올린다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그게 그 공단 측에서도 그게 뭐 확정이 된 건가요? 라는 그런 질문이 들어왔었어요. 그러니까는 그 담당자가 하는 말이 어린 뭐 반푼어치도 뭐 없다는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던데, 저는 근데 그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문제를 쉽게 내면은 합격률 높아지고 문제 어렵게 내면은 합격률 낮아지는 거고, 그 차이 아닐까요? 그 보면은 이제 작년 그 2월 달에 그 105회 시험이었습니까? 필기시험 50여 명 시험 쳤는데 합격자 빵, 면접 6명 시험 쳤는데 합격자 빵. 이걸 이제 누가 봐도 아예 그냥 뽑을 생각이 없다라는 그런 느낌 많이 들잖아요.
그때 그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그 공단에 한번 문의를 해봤거든요. 그러면은 이번에 합격자가 아무도 없던데 각 점수 구간별로 그 인원수가 어떻게 그 분포가 되는지 좀 알려달라고 민원을 제기했더니 그 당시 50점 이상도 아무도 없었어요. 45점에서 50점이 딱 한 명. 그리고 이제 40점에서 44점이 한 7명. 그리고 거의 한 80% 인원이 다 밑에 40점 미만이었거든요. 그렇다고 문제가 그렇게 뭐 어렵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참 좀 그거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그렇게 이제 민원 제기하니까는 8월달 시험에서는 거의 뭐 과거 기출문제에서 다 냈죠. 그러다 보니까는 한 50몇 명 시험 쳤는데 그때 14명인가 15명 합격했잖아요. 합격률 25%, 20%? 예, 그 정도 나오고요. 그러니까는 작년 시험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약간 좀 난이도 조절에 좀 실패한 시험이 아닌가 라는 좀 그런 생각도 좀 많이 들고요. 이왕이면은 좀 산림 그 기술사 좀 검정 그 체계에 있어서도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게 계속 뭐 채점위원이라든 채점위원도 그렇고 저희가 이제 면접 볼 때도 보면은 면접관이 계속 바뀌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안녕하세요. 계속 그 바뀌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계속 그 인원이 바뀔 때마다 그 기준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약간 좀 뭔가 좀 그 표현을 하자면 좀 고무줄 잣대라고 그럽니까? 그런 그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그 부분도 조금 보완을 해서 좀 더 전문적으로 이제 그냥 그 공단 내에서 뭐 시험 뭐 출제위원도 그렇고 채점위원도 그렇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 면접관도 그렇고 전문 그 인력을 그냥 자체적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뭐 거기서 뭐 로테이션을 갖다가 뭐 한 두 번, 세 번 정도로 돌리는 시스템으로 간다든지 그렇게 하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던데, 하여튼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뭐 다른 분들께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에서 한번 좀 개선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스터디를 그 하시면서 시험은 그 무조건